새해 계획 또 3일 만에 망하셨죠? 오타니 따라한다고 만다라트 썼다가 포기한 분들 많습니다. 64칸 채우려다 뇌정지 와서 그런 거예요. 3년 동안 굴러보며 찾은 실패 없는 작성법 딱 세 가지만 풉니다. 첫째, 64개 말고 32개만 채우세요. 반만 해도 성공입니다. 둘째, 매주 운동 같은 애매한 말 금지. 연간 52회 헬스장. 이렇게 숫자로 박으세요. 셋째, 한 번에 완성하려 하지 말고 계속 고쳐 쓰세요. 근데 사실 제일 큰 문제는 만들어 놓고 안 본다는 겁니다. 따라서 월별로 쪼개서 체크하는 엑셀을 만들었습니다. 이거 한 장이면 1년 계획 절대 안 까먹습니다. 그리고 32칸이 익숙해지시면 그때 64칸으로 도전하세요. 3년 노하우가 담긴 2025년 최신 양식. 영상 보는 분들께만 무료로 풉니다. 더 이상 종이 낭비하지 마시고 제대로 시작해보세요. 고정 댓글에서 다운받고 내년엔 오타니 반만 따라갑시다. 더 많은 생활 꿀팁 궁금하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